안녕하십니까. 문학채널 시치유 심리상담사 김종진입니다. 저는 시인, 시, 낭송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열악 인성심리연구소 소장으로 심리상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상가들에 온통 피어있는 국화꽃으로 눈이 즐겁고 코가 향기롭고 마음까지 기쁘고 흐뭇함을 느끼게 합니다. 전국적으로 국화 축제가 열리고 있고요. 축제장에서 그리고 들에서 여러 색깔로 곱게 물들고 있습니다. 모든 식물들이 시들고 떨어질 준비를 하는 동안 찬바람 서리 속에서도 국화는 의연하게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일까요? 국화는 사군자의 하나로 안녕하십니까. 문학채널 시치유 심리상담사 김종진입니다. 저는 시인, 시, 낭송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열악 인성심리연구소 소장으로 심리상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상가들에 온통 피어있는 국화꽃으로 눈이 즐겁고 코가 향기롭고 마음까지 기쁘고 흐뭇함을 느끼게 합니다. 전국적으로 국화 축제가 열리고 있고요. 축제장에서 그리고 들에서 여러 색깔로 곱게 물들고 있습니다. 모든 식물들이 시들고 떨어질 준비를 하는 동안 찬바람 서리 속에서도 국화는 의연하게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일까요? 국화는 사군자의 하나로 일반인들과 또 시인 묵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력 9월 9일이 중양절이죠. 이때 불로장생의 꽃이라 해서 국화꽃으로 화전을 부쳐먹고 국화주를 담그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국화는 가을의 대표적인 꽃이고 우리의 의식 속에 깊이 배어있는 꽃입니다. 오늘은 국화의 계절, 가을에 가장 먼저 생각나는 서정주 시인의 국화 옆에서를 함께하겠습니다. 이 시의 주제는 온갖 고뇌와 시련을 거쳐 도달한 삶의 원숙미입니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울었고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습니다. 젊은 날의 방황과 내적 성찰은 계속되었고 무서리가 내리고 잠은 오지 않은 상태로 생명 탄생의 어려움까지 겪어내었습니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인생이 만족스럽게 될 때까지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의 삶이 만족스럽게 완성되진 못합니다. 완성된 인간은 없습니다. 집이 지어지듯, 요리가 되어가듯, 벽화를 완성하듯 서서히 일련의 과정을 통하여 성장하는 것입니다. 친일 문인인 서정주 시인도 어떤 이는 작품을 인정해야 한다고 하고 어떤 이는 작품까지 인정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치유가 불편한 심리적 요인들을 다 치유하는 것도 아니고요. 시나 시인들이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키지도 못합니다. 옛날에 세상을 통찰하는 방법을 찾으려는 왕이 있었습니다. 인생에서 풀지 못한 다음 세 가지 질문에 답을 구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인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왕은 이 세 가지 질문에 나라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자신이 없어서 이 질문들을 구했는데요. 많은 학자와 신하들이 갖가지 해답을 제시했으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답은 없었습니다. 급기야 왕은 지혜롭다고 널리 알려진 한 성자를 찾아갔습니다. 마침 밭을 일구고 있는 성자에게 다가가서 이 세 가지 질문을 말했지만 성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갑자기 숲속에서 피투성이가 된 청년이 성자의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왕은 다친 그를 외면할 수가 없어서 정성껏 치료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는 왕에게 그 가족들, 형이 죽음을 당하고 그 재산을 몰수를 왕이 했기 때문에 왕에게 복수를 하려고 찾아왔던 건데요. 왕이 다 치료를 해주고 그 재산을 돌려주고 또 의사를 보내서 치료를 할 수 있게 해줬죠. 그리고 돌아가기 전에 이 왕은 다시 성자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자가 대답을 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돌아가지 않고 그 사람을 구해주려고 하는 그 치료해주는 데 있어서 그때 제일 중요한 그 시간, 그리고 그 사람이 가장 중요했고 그 사람을 낫게 해주는 그런 치료를 선택한 선의의 일을 한 것, 그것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때가 언제인가, 그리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 일은 무엇인지 이제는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로 지금 하는 일 옆에 있는 사람, 그리고 현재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선을 행하는 일이 그 세 가지 질문의 답인데요. 톨스토이의 단편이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기억되고 지켜져야 함에도 잊고 있는 시간과 잊고 있는 사람, 그리고 잊고 있는 일의 개념을 명쾌하게 정리해 놓은 톨스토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 김종진의 시치유 시에서 행복찾기 책을 냈습니다. 책을 내면서 저 스스로 많은 성장을 했습니다. 스스로 많은 정리가 됐습니다. 성숙, 성찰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느꼈던 것이 책의 프롤로그, 에필로그 부분에 들어있는데요. 특히 감사의 글을 쓰면서 벅차오르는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책 한 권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책 한 권에 쓸 그 양보다 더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울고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운 거죠. 울고 웃어준 사람들, 채찍질하고 쓰다듬어준 사람들, 쓴소리하고 격려해준 사람들 덕분에 제가 시나브로 성장을 하고 있었고 성숙하고 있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감사함을 느끼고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행복의 길입니다. 국화가 노랗게 피어나듯이 사람이 아름답게 피어가는 과정입니다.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잠도 오지 않은 과정에서 노란 꽃잎은 피고 우리 인간도 이 가을처럼 잘 익어가는 것 같습니다. 국화가 꽃피는 일을 통하여 어떠한 생명체라도 치열한 생명창조의 역경을 딛고 태어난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시입니다. 국화꽃이 피기 위해서 외적 요인으로는 소쩍새의 울음, 천둥, 무서리 등이 필요했고요. 내적 요인으로는 서름과 번민, 시련과 고통 등을 극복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하여 국화는 아름답게 꽃을 피우는 것이고 온갖 고달픔과 역경을 극복한 인간은 조용히 자신을 성장, 성찰시키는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점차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 실현하는 과정은 어렵습니다. 자기 실현은 통속적인 의미의 성인군자나 도사를 만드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회가 만들어준 집단 페르소나입니다. 저분은 도인 같은 사람이야. 넌 이런 사람이 돼야 돼. 이런 것은 집단적인 가면입니다.
감정을 참고 인식을 안 하게 되면 이지화, 합리화, 투사로 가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으로부터 도망을 가게 되는데 그런 사람을 도인 같다, 성인 같다 하는 것은 페르조나입니다. 세상에 맞춰지고 가둬지는 것입니다. 자기 실현이 된 사람은 지극히 평범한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반드시 원만하다 해서 좋은 사람, 그리고 원만하다, 좋은 사람이다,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칭찬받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것에 그 사람들은 개의치 않습니다. 자기 실현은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는 과정입니다. 분석심리학의 융은 자기 실현은 우리 안에 진정한 나를 찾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기쁨과 슬픔을 경험하면서 진정한 나와 다시 만나게 되는 과정이고, 내가 진정한 나로서 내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나를 만나는 것이 원숙의 아름다움인 것 같습니다. 시 치유 시간에 이 시의 마지막 연을 읽으면서 중년의 한 여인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에게 무설이라는 그 내용이 가슴에 와 닿았는데요. 무서리는 계절을 가리지 않았답니다. 1년 365일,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무서리, 그 십자가의 무게가 자신한테 너무 무거웠답니다. 늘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늘 마음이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 나에게 무서리가 무엇인지 자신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좋은 치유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름다운 가을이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 가을 안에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은 거울 앞에 다시 서는 가을, 하늘도 땅도 들판도 아름답습니다. 저는 혼자서 차 마시는 것을 좋아합니다. 즐깁니다. 국화차 한 잔에 국화꽃 한 송이를 띄워 마시면 얼마나 내가 원숙함으로 살고 있는지 아닌지 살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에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서 시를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치유입니다. 지금까지 문학채널 김종진의 시치유, 시에서 행복찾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